여러분, 오늘 이야기 정말 숨막힙니다. 친밀한 리플리 십구 회, 이건 그냥 드라마가 아니에요. 완전히 폭풍이 몰아치는 한편의 전쟁이었죠. 지난 십팔 회에서 차정원과 주영채의 정체가 들통날 위기였잖아요. 그 위기 드디어 폭발했습니다. 숨도 못 쉴 만큼 팽팽한 긴장감. 특히 한혜라가 정원의 전화번호가 며느리 번호와 같다는 사실을 알아챘을 때 그 장면 손에 땀이 나더라고요. 이제 모든 비밀이 드러날까? 정원이 끝까지 버틸까? 진짜 이번 회는 눈을 떼면 안 되는 회차였습니다. 지난 십팔 회 결말 다들 기억하시죠? 진회장이 이십오 년 전 주상철 살인사건의 진실을 공난숙에게 털어놓는 장면이었어요. 그때 난숙 얼굴에 피가 쏠리고 손이 덜덜 떨리던 거 보셨죠? 그 이유가 밝혀졌습니다. 놀랍게도 차기범이 난숙을 도와주기 위해 살인 누명을 뒤집어 쓴 것이었어요. 이제까지 기범을 죄인으로 봤던 시청자들 정말 놀라셨을 거예요. 친밀한 리플리가 이런 식으로 판을 뒤집을 줄은 아무도 몰랐죠. 이제 진짜 이야기에 심장이 뛰기 시작한 겁니다. 그리고 헤라의 탐정 본능이 폭발합니다. 정원 번호가 며느리 번호와 같다는 걸 발견하고는 이상하네, 차정원 번호가 며느리 번호랑 왜 같을까 하면서 의심하기 시작하죠. 이 대사 하나로 시청자들은 벌써 가슴이 쿵 내려앉았어요. 이제 들통나는 거 아니야? 이제 끝장났구나. 바로 이런 긴장감이 친밀한 리플리의 묘미예요. 이헤라의 눈빛, 대사, 표정 하나하나가 너무 섬세해서 이제 헤라가 스스로 진실을 밝혀낼 것 같아요. 한편 진짜 주영채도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이효나 배우가 연기하는 진짜 영채, 그녀의 분노, 그 억울함, 눈빛 하나로 다 느껴졌죠. 십팔 회에서 공난숙에게 물따귀를 맞으면서도 진실을 밝히려는 장면. 그건 정말이지 보는 사람 마음을 찢어놨어요. 시청자들은 저 사람은 진짜 영채야 라고 외쳤습니다. 그만큼 절박했죠. 그녀는 이제 더 이상 가짜의 그림자에 머물 수 없어요. 자신의 인생을 되찾기 위해 싸우기 시작한 겁니다. 주하늘도 변하기 시작했어요. 설정환 배우가 연기하는 주하늘은 차기범이 살인자가 아니라는 확신을 갖게 됩니다. 이십오 년간 묻혀있던 그 사건의 진범이 따로 있다는 걸 감지하죠. 이제 그가 진실을 파헤치기 시작하면 모든 비밀이 순식간에 무너질 겁니다. 그리고 진회장이 공난숙에게 정원과 하늘이 결혼한 게 사실이냐 묻는 장면. 이건 그냥 대사 한 줄이 아니라 관계의 폭탄을 떨어뜨린 선언이에요. 모든 인물의 인연이 뒤엉키는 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 드라마의 중심에는 언제나 차정원이 있죠. 이시아 배우의 연기 정말 대단합니다. 가짜 며느리로 살면서도 진짜가 되고 싶은 여자, 야망과 두려움이 뒤섞인 그 표정 하나하나가 시청자 마음을 쥐락펴락합니다. 정원은 알고 있습니다. 나는 가짜야. 하지만 이 자리를 놓칠 수 없어. 그녀의 이 마음이 바로 친밀한 리플리의 핵심이에요. 거짓으로 쌓은 인생이 무너질 줄 알면서도 그 달콤함을 놓지 못하는 인간의 욕망. 이게 드라마를 이끌고 있습니다. 진세훈 역의 한기웅 배우도 눈부십니다. 그는 두 사람 사이에서 괴로워하고 있죠. 나는 누구를 사랑한 걸까? 진짜 영채? 아니면 정원? 그 혼란스러움이 얼굴에 그대로 드러나 있죠. 이런 복잡한 감정 연기가 쉬운 게 아닙니다.
시청자 입장에선 안타깝지만 동시에 짜릿합니다. 왜냐면 이 갈등이 커질수록 결말이 가까워지고 있다는 뜻이니까요. 친밀한 리플리는 매회 반전에 반전을 거듭하며 케이비에스 일 일 드라마의 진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재방송을 챙겨보는 분들도 점점 늘고 있다는데 그 이유 너무 뻔하죠. 놓칠 수가 없어요. 한 장면 한 대사마다 복선이 깔려 있거든요. 특히 이번 십구 회는 정체 폭로의 전주곡이에요. 이제부터는 거짓말이 무너지고 진짜 진실이 고개를 들기 시작합니다. 이제 남은 건 단 하나, 정원의 비밀이 언제 어떻게 들통날까? 그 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공난숙의 눈빛이 점점 예리해지고 헤라의 의심은 이미 확신으로 바뀌었어요. 그리고 진짜 주영채가 돌아왔습니다. 이제 가짜와 진짜의 싸움이 시작됩니다. 과연 마지막에 웃는 사람은 누구일까요? 여러분, 다음 회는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이건 진짜 폭발 직전의 드라마예요. 친밀한 리플리 십구 회에서 이미 심장이 쫄깃했죠. 그런데요, 이십 회 예고는 그걸 뛰어넘습니다. 이번엔 정말 모든 인물의 가면이 벗겨질 순간이 다가왔어요. 이야기의 시작은 주하늘의 단호한 한마디로 열립니다. 거짓말의 늪에 빠지지 말라. 그 한 문장 너무 짧지만 의미가 너무 깊어요. 하늘은 이미 느끼고 있습니다. 정원이 무언가를 숨기고 있다는 걸요. 하지만 정원은 여전히 스스로를 속이죠. 일이 자꾸 꼬이네, 이제는 정리해야겠어. 이 말 정말 슬프지 않나요? 거짓으로 쌓은 인생을 이제 스스로 무너뜨리겠다는 뜻이니까요. 그녀는 사랑을 얻기 위해 진실을 잃어버렸어요. 그 대가를 이제 치르려는 순간입니다. 이제 무대는 진회장으로 넘어갑니다. 그의 한마디는 정말 냉정했어요. 헤라의 예비 며느리 테스트가 끝나지 않았다면 결혼식을 미룰 수도 있겠군. 이 대사 속엔 단순한 결혼 이야기가 아니에요. 권력 싸움과 신뢰 붕괴의 시작이죠. 진 회장은 이미 알고 있는 겁니다. 이 집안 어딘가에 가짜가 숨어 있다는 걸. 그는 시간을 벌고 모든 걸 시험하려는 중이에요. 헤라 또한 그 눈빛을 알아챕니다. 왜 회장님이 저렇게까지 조심스러울까? 그녀의 머릿속에도 의심이 싹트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시청자 입장에선 느껴지죠. 이제 이 집안은 폭탄 위에 앉아있는 셈입니다. 누가 먼저 움직이느냐에 따라 누군가는 모든 걸 잃고 누군가는 복수를 완성할 겁니다. 하지만 이번 예고의 진짜 폭탄은 노민구의 귀환이에요. 한동안 연금 상태로 조용히 지내던 그가 결국 도망쳤습니다. 그리고 정원을 찾아오죠. 나한테 필요한 게 있어. 돈이지. 민구의 말투엔 불안과 협박이 섞여 있어요. 그는 정원이 숨기고 있는 모든 걸 알고 있습니다. 그녀의 약점을 쥐고 흔드는 인물이 바로 노민구예요. 그 순간 정원의 얼굴이 굳습니다. 내가 거절한다면? 짧지만 엄청난 긴장감이 흐르는 대사예요. 이건 단순한 협박이 아니라 가짜와 진짜의 거래가 시작되는 신호예요. 민구는 알고 있습니다. 정원의 정체, 주영채라는 이름, 그 모든 거짓의 뿌리를. 그가 이걸 세상에 퍼뜨리면 정원은 단 한순간의 끝장입니다. 그래서 정원은 돈으로 막을까 아니면 또 다른 거짓으로 막을까? 그 기로에 서 있는 거예요. 이제 정원은 혼자서 감당할 수 없는 단계에 왔습니다. 거짓말은 그녀를 보호해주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늪에 스스로 빠져버린 거죠.
하늘의 말처럼 거짓의 늪은 한번 발을 들이면 헤어나올 수 없어요. 정원은 그걸 너무 늦게 깨닫습니다. 그녀는 사랑을 지키고 싶었어요. 하지만 사랑은 진실 위에서만 서는 법이죠. 이제 주하늘도 진세훈도 모두 조금씩 그녀에게서 이질감을 느끼기 시작합니다. 눈빛이 흔들리고 말투가 달라지고 그동안 쌓아온 신뢰가 하나씩 무너집니다. 그리고 예고 말미 의미심장한 장면이 하나 나왔죠. 정원이 혼잣말처럼 중얼거립니다. 모든 게 다 잘못됐어. 이제는 끝내야 해. 이건 후회이자 예고편의 복선이에요. 그녀가 정말 모든 걸 정리할까? 아니면 더 큰 거짓으로 덮을까? 시청자들은 알죠. 이 드라마의 정리란 없다는 걸요. 언제나 한 번의 거짓이 새로운 거짓을 낳았으니까요. 친밀한 리플리 이십 회는 이제 진실이 무너지고 복수가 태어나는 회차가 될 거예요. 주하늘은 진실을 찾으려 하고 정원은 진실을 숨기려 하며 노민구는 그 진실로 돈을 벌려 합니다. 세 사람의 욕망이 부딪히는 그 지점, 그게 바로 이십 회의 핵심이에요. 그리고 진회장은 모든 걸 알고도 침묵하고 있죠. 그가 왜 결혼식을 미루려 했는지 이제 그 이유가 드러나기 시작할 겁니다. 여러분, 친밀한 리플리는 점점 미쳐가고 있습니다. 누가 진짜고 누가 가짜인지 이제는 시청자조차 헷갈릴 정도예요. 이십 회에서는 분명 누군가가 무너집니다. 그게 정원일지 아니면 난숙일지. 한 가지는 확실해요. 이제 거짓의 시대는 끝나고 진실의 칼날이 다가오고 있습니다.